현명한 쇼핑 습관을 기르면 돈을 절약하고 구매를 최대한 활용할 수 있습니다. 현명한 쇼핑객이 되는데 도움이 되는 몇 가지 팁은 다음과 같습니다. 예산 수립. 수입과 지출을 반영한 예산을 수립합니다. 지출할 수 있는 금액을 알면 쇼핑 결정을 내리고 구매 우선순위를 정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쇼핑 목록 만들기. 상점에 가거나 온라인 쇼핑을 하기 전에 필요한 품목의 목록을 만드십시오. 충동적인 구매와 불필요한 지출을 피하기 위해 목록에 충실하십시오. 비교샵. 가격을 비교하고 둘러보고 구매하세요. 다양한 소매업체의 거래, 할인 및 프로모션을 찾아보세요. 가격 비교 웹사이트나 앱을 사용하여 최적의 가격을 찾아보세요. 쿠폰 및 프로모션 코드 사용. 구매하려는 항목에 대한 쿠폰, 프로모션 코드 및 할인을 찾습니다. 신문, 온라인 쿠폰 웹사이트, 소매업체 뉴스레터 또는 로열티 프로그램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결제 시 적용하여 비용을 절약하세요. 제네릭 또는 매장 브랜드 구매. 유명 브랜드 품목 대신 일반 또는 매장 브랜드 제품 구매를 고려하십시오. 그들은 종종 더 낮은 비용으로 유사한 품질을 제공합니다. 구매 시기, 판매 주기와 계절별 프로모션에 주의를 기울이십시오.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판매 이벤트를 중심으로 구매를 계획하십시오. 충동 구매를 피하십시오. 구매하기 전에 잠시 멈추고 그 품목이 정말 필요한지 스스로에게 물어보십시오. 감정이나 순간적인 욕망에 따라 충동적으로 구매하는 것을 피하십시오. 캐시백 및 리워드 프로그램 활용. 소매업체에서 제공하는 캐시백 프로그램, 보상, 신용카드 및 로열티 프로그램을 활용하십시오. 향후 구매에 사용할 수 있는 캐시백 또는 보상 포인트를 적립하십시오. 대량 구매에 해당되는 경우, 특히 정기적으로 사용하는 경우, 부패하지 않는 품목을 대량 구매하는 것을 고려하십시오. 대량 구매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 비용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가격 협상 연습. 자동차 구입이나 임대료 협상과 같은 특정 상황에서는 가격 협상을 준비하십시오. 시장 가치를 조사하고 가격을 비교하고 최고의 거래를 확보하기 위해 자신 있게 협상하십시오. 중고 옵션 고려. 중고품에 대한 중고품 판매점, 위탁 판매점, 온라인 시장 및 커뮤니티 그룹을 탐색하십시오. 종종 원래 가격의 몇 분의 1의 품질 좋은 항목을 찾을 수 있습니다. 품질 및 장기적 가치 평가. 내구재나 고가 품목을 구매할 때는 품질과 장기적 가치를 고려하십시오. 고품질 제품에 투자하면 초기 비용이 더 많이 들 수 있지만 더 오래 지속되고 교체 횟수가 적어 장기적으로 비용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돈을 절약한다는 것은 지출에 주의를 기울이고 의도적으로 사용하는 것임을 기억하십시오. 현명한 쇼핑 습관을 들이면 정보에 입각한 구매 결정을 내리고 돈의 가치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